샬롬, 어디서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온라인 정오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루 가장 중요한 시간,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귀한 축복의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마태복음 16장 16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베드로는요, 참 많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혹 어떤 사람들은요, 베드로가 무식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베드로가 참 똑똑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베드로가 무식하든 베드로가 똑똑했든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었어요. 바로 구약에 그렇게 기다렸고 또 구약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참 문제, 사단, 마귀, 귀신으로부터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참 왕으로 오셨고 하나님 만나는 참 선지자로 오셨으며 우리 죄 문제를 십자가에 해결하실 참 제사장이라는 사실을요, 이 베드로는 알고 있었어요. 이 베드로가요, 이 사실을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루를 시작하고 또 하루의 가장 중요한 정오 시간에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계시는지요? 혹 일 때문에 또 업무적인 것 때문에 혹 이 사실을 놓치고 있지 않으신지요? 여러분들, 베드로의 고백처럼 여러분들의 입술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지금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짧은 시간이지만요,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주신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신분, 권세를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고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이 고백으로 인해서 승리자의 축복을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화이팅!